와인을 이렇게 4병을 준비해 주셨는데 이 선물 그냥 드릴 순 없고 박수와 함성 많이 쳐주시는 분들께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아니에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아, 좋으시고요. 아유, 아버님 아주 아까 긴장을 좀 하셨는데 지금 굉장히 씩씩하신데 아버님 뭐 지금 벌써 들어오시려고요? 아직 입장 안 지금 뒤로 가주시고 어머니랑 사이좋게 입장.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입장하실 때 박수 함성 많이 쳐주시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입장하세요 하면 입장하시죠. 벌써 입장하세요. 다시 한 번 더. 자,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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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다시 한 번 더. 자, 거기서.
아까 확인했는데 이상 없던데.
예, 이상 없습니다, 아버님.
그냥 입장하면 안 되겠어요.
자, 이제 아버님 사이 자세 취해주시고요. 예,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함성 함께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입장하세요. Come on! 자, 박수 누가 열심히 치나요? 박수! 박수 선물의 주인공 보이지 않습니까? 선물의 주인공. 자, 우리 어머니도 선물 하나 드리고요. 네, 아버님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와주시고, 네, 앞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머니도 앞으로 가주시면 맞으신 것 같고, 2, 3년 만에 그러면 우리 혜윤이가 나왔는데 결혼하실 때쯤에 우리 어머님의 매력 정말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 중에서 한 세 가지만 많은 분들 앞에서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착하고 착하고 이쁘고 똑똑하고 뭐 김태희 저리 가나요?
착하고 이쁘고 똑똑하고.
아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오늘 제가 봤을 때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우신 것 같습니다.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 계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아, 박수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크게. 아, 좋습니다. 우리 어머니 전혀 부끄러워하시지 않으시고 박수 한번 빠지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촛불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 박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박수 조금 더 크게. 네, 아, 또 이렇게. 네, 아. 혜윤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혜윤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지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한 번 더. 혜윤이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혜윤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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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윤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아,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아, 진짜 축하하는 것 같습니다. 손머리로 박수! 더 크게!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평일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일찍 와주셨습니다. 또 우리 아버님께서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여러분들.
아, 예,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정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많이 드시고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 저는 마칠 때쯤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줄 알고 예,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 뭐 제가 집사람한테도 그렇고 그 주변 분들한테도 항상 결혼이 늦었다, 또 아기를 늦게 가졌다 이런 불평을 많이 했습니다. 혜윤이가 태어나고 나서 자꾸 이제 제 스스로 이제 가지게 된 생각인데, 그렇게 결혼이 늦고 애를 늦게 가졌다고 이렇게 불평을 했는데 진작 제가 아빠가 될 준비가 돼 있었나 이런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뭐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것 같고, 아비로서 또 남편으로서 자식으로서 또 직장에서 또 직장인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집사람하고 애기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1시간 반 바로 1등 하면 재미없는데 이렇게 무미건조하게 또 선물을 주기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형님. 아, 우리 형님 또 형님, 예. 아, 앉으셔야 돼요. 앉으셔야 돼요. 제가 앉을게요. 형님, 제가 앉을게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형님?
안산에서 왔습니다.
안산에서 오는데 몇 분 걸리셨어요?
한 4시간 반 걸렸죠.
와, 왜 이제 드셨어요? 4시간 반인데 잼도 안 되는데 1시간 반. 3시간 앞서서 단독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4시간 반 나왔고요. 자, 4시간 반보다 더 멀리 서 오신 분 안 계시나요? 형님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에이, 힘들 때 한잔 하세요, 형님. 에이. 아, 돌잡이상 이제 벌써 준비가 됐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직업이죠. 우리 공부와 관련된 연필, 그리고 의사, 판사를 뜻하는 청진기와 그리고 판사봉, 그리고 요즘 대세죠. 뭐 어디시냐고. 아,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 맞습니다. 니 정말 똑똑하다. 돈이라고 해주신 분 돈 들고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래, 니가 돈이 없지? 그래. 자, 아, 그래, 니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래. 좀 열심히 해라. 그래. 아, 학교 잘 다니고 있지? 학교 잘 다니고, 아, 유치원생이에요. 아, 미안한데, 오빠가. 혜인이 아까부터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이 맞으면 돌잡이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함성과 함께 돌잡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아, 혜윤이가, 아, 일단 간만은 봤어요. 간만은 봤어요, 청진기. 청진기를 일단 보고 막 뭐 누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자, 아, 청진기를 드나요? 아, 아직 안 들었습니다. 들어야 돼. 혜윤아, 들어야 돼. 자, 혜윤이가 지금 밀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혜윤이를 들어주실까요, 어머니, 아버지? 자, 우리 혜윤이가 이 뭐지, 이게 청진기를 잡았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와. 결국 이것도 돈으로 귀결되는 건데, 야, 우리 어머니, 아버님 표정이 아까보다 훨씬 밝아지신 것 같습니다. 예, 한방 웃음 막 지으시는데, 자, 우리 혜윤이가 또 아, 이제 청진기에 넣으신 분들을 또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리고, 이번에 다 섞어서, 아, 근데 이런 일이 정말 쉽지가 않은데, 아, 저 형님 제가 오늘 꿈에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다 섞어서 한 분, 정말 또 운 좋은 한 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뒤늦게 나왔구나. 자, 이런 애들이 또 걸린단다 또. 자, 일단 다 섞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네가 다시 가져가고, 그거 두 장이야. 자, 이제 어머님이나 아버님 둘 중에서 한 분이 섞어주시겠습니까? 한 장만 딱 더 뽑고 모든 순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류 솜씨가 장난 아니신데요. 한 장 뽑아주실까요? 아, 우리 어머니 굉장히 신중하시고.